이번 주말에는 야외 활동이 조금 어렵겠습니다. 주말 내내 전국에 비 소식이 있는데요. 기압골의 영향으로 토요일 오전부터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 이 비는 일요일까지도 이어지겠습니다. 한편 다음 주 목요일에는 중부지방에도 한 차례 비 소식이 있고요. 칠 일에는 강원도 영동 지역에 동풍이 불면서 비가 내리겠습니다. 이번 예보 기간 동안 서울 지역에도 가을비 소식이 있습니다. 기압골의 영향으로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이일 사이, 그리고 목요일인 육 일에 비가 오겠습니다. 기온은 주말 동안 평년 수준을 조금 웃돌면서 크게 춥지는 않겠지만 월요일부터는 점차 쌀쌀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십일 날씨였습니다.